편리함의 아이콘 샤오미 소형기기 가정에서 유용. 샤오미 무선 미니 GPS 추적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네요. 작고 가벼워서 키나 가방에 쉽게 달 수 있어요. 블루투스 오 점 영 덕분에 연결도 빠르고 최대 십오 미터 거리까지 유효하니 걱정할 필요가 없답니다. 아이들 가방이나 애완동물에게 붙여주면 분실 방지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모두 지원해서 가족 누구나 사용하기 좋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실용적인 제품을 찾고 계신 분들께 적극 추천해요. 샤오미 유핀 무선 휴대용 진공 청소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작고 가벼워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유에스비 충전이 가능해서 배터리 걱정도 없어요. 특히 책상이나 키보드 청소할 때 아주 유용했답니다. 흡입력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머리카락이나 작은 부스러기도 잘 빨아들이더라고요. 단, 먼지통 비울 때 조금 번거로운 점이 있긴 해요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좋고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. 집안 곳곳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. 샤오미 휴대용 스팀 수동 다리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가볍고 컴팩트하게 설계되어 있어 집이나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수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다리미판 없이도 주름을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. 강력한 증기 발생기로 일관된 스팀 출력을 제공하니 주름 제거가 정말 빠르고 효율적이더라고요. 그리고 여행할 때 짐 부피를 줄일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회색과 흰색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어 선택의 폭도 넓답니다. 이 제품은 기능성이 뛰어나면서도 사용하기 간편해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